세종대왕은 한글을 어떤 원리로 만들었을까요? 한글은 소리를 내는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따 만든 최초의 문자입니다. 즉, 입술과 입 안, 목구멍 등에서 어떻게 소리를 만들어내는지 연구를 거듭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양을 본따서 한글 자음 기본 열네 자를 만들었습니다. 또 모음은 하늘과 땅, 사람 모습의 형상을 본따서 만들었습니다. 하늘은 점으로 표현했고 사람과 땅은 선으로 표현했습니다. 사람이 하늘과 땅의 가운데에 서 있는 모습으로 모음 기본자 Cheonjiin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본자를 서로 조합해서 열 개의 기본자를 완성하였습니다. 이 열 개의 모음 기본자를 응용해서 현재 많이 쓰이는 스물한 자의 모음자로 확장시켰습니다. 즉, 모음은 점과 선만으로도 많은 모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늘을 나타내는 점은 ahrae아라고 부르는 모음입니다. 한글 창제 당시에 만들어졌다가 나중에 사라진 글자이지요. 사라진 글자지만 모음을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글자입니다. 한글은 이 기본 자음 열네 자, 모음 열 자만 알고 발음할 수 있으면 수많은 문자를 조합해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한국어 스마트폰 Cheonjiin 키보드인데요. 기본 모음자 세 개와 기본 자음자 열네 개로 모든 한국어를 표현해낼 수 있습니다. 단 몇 시간만 공부해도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글자를 만들고 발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모음을 만들고 어떻게 발음하는지 알아볼까요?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인 이에 오른쪽에 점을 붙이면 아가 되고 발음은 아 라고 읽습니다. 모음은 혼자서는 문자를 못 만드니 음가가 없는 오를 붙이면 아가 됩니다. 즉, 아는 사람이 오른쪽에 하늘을 둔 형상입니다.
이번엔 점을 왼쪽에 붙여볼까요? 어는 오를 붙여 어라고 읽습니다. 이는 사람이 왼쪽에 하늘을 둔 형상입니다. 그럼 점을 붙이지 않으면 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모음 기본자 중 아, 어, 이를 배웠습니다. 이번에는 점을 두 개씩 붙여보겠습니다. 아에 점 하나를 더 붙이면 야가 되고 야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어에 점 하나를 더 붙이면 여가 되고 여라고 읽습니다. 지금까지 아, 야, 어, 여, 이를 배웠습니다. 이번에는 땅을 의미하는 으에다 위쪽에 점을 붙이면 오가 되고 오라고 읽습니다. 반대로 으의 아래쪽에 점을 붙이면 우가 되고 우라고 읽습니다. 땅과 하늘이 만난 형상이지요. 점을 붙이지 않은 으는 으라고 읽습니다. 모음 기본자 중 오, 우, 으를 배웠습니다. 이번에도 점을 두 개씩 붙여보겠습니다. 오에 점 하나를 더 붙이면 요가 되고 요라고 읽습니다. 또 우에 점 하나를 더 붙이면 유가 되고 유라고 읽습니다. 지금까지 오, 요, 우, 유, 으를 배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음 기본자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열 개를 모두 배우고 읽어보았습니다. 오를 붙여서 읽으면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입니다. 이 모음 기본 열 개는 꼭 암기해야 합니다. 기본 글자들이 블록 조각들처럼 이쪽 저쪽에 붙어서 새로운 모음을 만든 것이지요. 이렇게 모음은 다양하지만 기본 모음은 세 가지라는 점이 놀랍지 않은가요?